안녕하십니까, 애차가입니다. 일전 작업기에서 제가 다음 영상은 파워칩을 연결을 해서 순정 마력과 토크, 그리고 연결 후에 dyno test를 통해서 변화된 마력과 토크를 또 영상에 담아 보겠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장착을 했던 제품이 바로 독일의 DTA 시스템사 파워박스라고 하는 보조 ECU입니다. 말 그대로 칩튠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역시나 같은 회사 제품인 DTA 시스템의 페달 박스, 요거는 페달에 연결이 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요 제품은 엔진룸에 3채널로 연결이 돼서 파워와 마력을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해가 없으셔야 되니까 제가 말씀을 미리 드리는 건데, 내돈내산이라는 부분 꼭 말씀드립니다. 뭐 협찬 받고 이 회사에 대해서 뭐 이렇게 선전을 하고 그러려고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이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 여러 가지 제품도 있어요. 뭐 JB4라든가 레이스 칩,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제가 또 선호하고 제가 또 많이 시공을 해드렸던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검증된 제품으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작업을 하게 될 제품 역시나 작업이 이미 끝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설치가 다 끝났어요, 이미. 왜냐면 영상을 찍기 전에 영상을 찍고 뭐 하고 막 그럴 시간적 여력이 없었었어요. 리프트가 지금 세 대가 다 계속 막 순환을 해야 되고, 짬나는 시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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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그 작업을 하다 보니까 요 기능 영상을 남겨두지는 못했고, 지금 설치한 거 보시게 되면 여기, 자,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총 3단계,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그리고 레이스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을 제공을 하고 있고, 각 단계별로 스포츠에서 밑으로 3단계, 또 위로 3단계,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또 밑으로 3단계, 위로 3단계, 레이스 모드에서도 역시나 같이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 스톡 모드라고 해서 순정 모드를 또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순정으로도 끼고 다니실 수 있고, 또 내 취향에 맞춰서 그리고 운행 환경에 맞춰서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조정해서 타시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페달 박스 역시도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 역시도 스톡 모드, 그리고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레이스 모드를 제공을 해요. 역시나 요 파워박스와 마찬가지로 각 단계별 마이너스 3단계, 플러스 3단계 미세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역시나 취향에 맞춰서 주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메이커사에서 발표하고 설명을 하기로는 페달 박스는 약 10%의 성능 효과가 이루어지고, 요 파워박스 같은 경우에는 약 30%라고 얘기를 해요. 일단은 메이커사에서 얘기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100% 신뢰를 한다기보다는 역시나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설치를 하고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 거니까 일단 잠시 후에 저희가 다이노 테스트를 통해서 얼만큼의 변화가 이루어졌는지는 그걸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P, 이게 파워를 뜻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던 마이너스. 지금 현재는 하나, 둘, 세 개가 있지만 두 번째 깜빡깜빡 거리고 있죠. 말 그대로 스포츠 플러스 모드라는 거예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플러스 3단계로 지금 조정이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말 그대로 따로 조정을 하고 싶은다면 수동으로 마이너스를 치셔도 되고 어플로 또 마이너스 치실 수가 있어요. 이따가 테스트를 진행할 때는 레이스 모드에서 마지막 3단계까지 올라갔을 때의 변화를 한번 찍어볼 계획이에요. 지금은 제가 아무래도 공도 주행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굳이 많은 토크를 뭐 올릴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조정을 해 놓은 거예요. 또 역시나 여기 와서 한번 보시면, 자, 요게 이제 페달 박스입니다. 지금이 스톡 모드, 순정 모드예요. 누르면 시티 모드, 시티 모드에 마이너스 3단계로 제가 지금 조정해서 타고 있어요. 왜냐? 플러스 단계를 놓으면은 휠 스핀을 돌아요. 그래서 너무 치고 나가는 게 너무 세가지고 제가 마이너스로 지금 조정을 해 놓고 있는 거고, 뭐 winding이라든가 서킷 혹은 드래그 레이스 이런 거를 하실 때는 조정을 하셔서 뭐 레이스 모드에서 플러스 3단계 거의 뭐 고개가 뒤로 제껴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저는 요 순정 스톡 모드로 일단 진행을 해서 가서 그곳에서 다이나 테스트를 할 때는 스포츠 모드로 해놓고 또 역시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하기 전에 깜빡하고 설명 안 드린 게 있어요. 일전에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던 바로 그 프론트 립입니다. 이제 도착을 해서 얼마 전에 한 3, 4일 전에 다이몬사로부터 제품을 인계를 받고 장착을 한 제품이에요. 순정 프론트 립을 그대로 탈거를 진행하게 되고 카본으로 그냥 장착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핏감 같은 거를 보시게 되면은 아주 완벽해요. 그냥 뭐 순정이라고 할 정도로. 그리고 어느 정도 살짝 가공은 필요하지만 FRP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공이 필요 없는데 이 카본 같은 경우에는 살짝 워낙 단단하다 보니까 살짝 범퍼에 가공은 살짝 필요하세요. 그리고 요 역시도 다이몬사의 splitter, 요거를 따로 하셔도 되고 요거를 따로 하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한번 결합해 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요렇게 작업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피스 방식으로 작업이 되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단단하게 고정을 하기 위해서 맞볼트 방식과 그리고 리벳 방식을 선택했어요. 아주 단단해요.
Fixing bracket이 필요 없을 정도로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일반 그 lip dam, 순정 lip dam에다가 이거를 달았을 때는, splinter를 달았을 때는 저항을 받았을 때 굉장히 떨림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fixing bracket이 필요하지만 카본 대 카본이 연결되면서, 그리고 중간에 포인트 스프링이 빠지죠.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달리게 되면서 상당히 끈끈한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뭐 fixing bracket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뭐 일단 고속도로에서 뭐 몇 킬로라고 달렸다고 말하면 안 되니까 달려봤는데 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평택 용이동에 있는 테크마스터라고 뭐 벤츠를 전문적으로 수리를 하신다고 합니다. 평택에 다이노 테스트기가 없는 줄 알았더니 한 몇 년 전에 거기가 어디였지? 우리 집 뒤에? 무슨 동이야? 진사리에 그 다이노 테스트기를 가진 튜닝샵이 있었었는데 장사가 너무 안 돼서 이사를 가버렸어요. 청주인가 어디로 가버리는 바람에 다이노 테스트 한번 받으려고 하면 막 용인까지 넘어가고 그랬었는데, 요렇게 가까운 곳에 뭐 하나 이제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뭐 벤츠를 수리를 맡기실 일이 있으시다든가 내 차가 튜닝돼서 내 차의 마력과 토크가 너무 궁금하신 분들은 평택 용이동의 테크마스터에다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세 가지 모드로 이렇게 찍을 건데, 일단은 스톡 모드, 순정 모드 상태에서의 마력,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평상시에 다니는 세팅 마력, 그리고 마무리로 맥심 마력으로 그렇게 해서 어떤 변화의 차이가 있는지, 마음은 다이나믹하게 아주 그냥 바뀌었으면 좋겠지만 뭐 매핑도 아니고 뭐 칩 튜닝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렇게 크게 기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튼 한번 보시죠.
자, 이제 이 어플을 통해서 모드를 그냥 완전 다 끈 거예요. 그러면은 순정 모드가 되겠죠. 기본 순정 모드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다이노 테스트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DT사의 파워박스, 페달 박스는 그냥 안 움직였어요. 그냥 페달 박스는 순정 모드로만 놓고 파워박스만 어플로 조정을 해가면서 순정, 그리고 평상시 다니는 다이나믹 모드, 마무리는 이제 스포츠, 그러니까 레이스 모드에 3 플러스 3단계로 진행을 했고, 순정 모드일 때 282마력, 그리고 40토크가 나왔어요. 엄청 잘 나온 거죠. 뭐 원체 키로수도 안 뛰었고 관리를 뭐 환자만큼 미친 듯이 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은 이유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평소에 다니는 다이나믹 모드 3단계 때는 323마력에 몇 토크야? 46토크. 미쳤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포츠 레이스 모드에서 플러스 3단계로 달렸을 때가 327마력, 거기에 47토크가 나왔습니다. 뭐 매핑 안 해도 보셨죠? 요즘은 이 chiptune도 많이 발전을 하고 기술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원체 또 이 회사 자체가 역사가 깊고 오래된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물론 평소에 저희가 스포츠 모드로 다닐 일은 없겠죠. 레이스 모드 막 이렇게 해서 다니진 않고, 저는 그래서 한 중간 마력대를 선택해서 타고 다니는데, 거기에 아까 보셨다시피 뭐 그 정도 마력이 나오는 상황에 그 정도 토크가 나오니까 충분히 chiptune도 믿을 수 있다라는 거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좋은 저 회사만 좋은 게 아니에요. 뭐 다른 회사들도 좋은 회사들이 많이 있으니까 너무 뭐 chiptune 뭐 솔직히 뭐 뻥이다 뭐 이런 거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가 아니다, 허와 실을 제가 오늘 밝혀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거니까요. 이제는 너무 매핑도 좋지만 맵을 조금 뭐 싫어하시는 분들은 chiptune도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또 무엇이 찍힐지는 모르겠지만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